기업의 해외 마케팅 지원이 필요하시다면 이 사업을 활용해 보세요. 경상북도와 경북경제진흥원에서는 지역 중소기업의 해외 판로 개척에 도움을 드리고자 이천이십삼 년 중소기업 해외 세일즈 개별 출장 지원 사업 참여기업을 추가 모집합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십일월까지며 지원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지원 대상은 본사 또는 공장이 도내 소재한 중소기업이며 예산 소진 시 마감됩니다. 지원 내용은 해외 바이어와 수출 계약 체결 및 사후 관리를 위한 개별 출장비, 이코노미 기준 국외 왕복 항공료의 칠십 퍼센트, 한도 내 최대 이백만 원 지원입니다. 국내 연결편 지원은 제외되며 여행사에서 취하는 수수료 및 부가가치세는 제외됩니다. 지원 금액은 기업당 일 회, 회당 이백만 원 이하며 경수협 회원 기업은 최대 이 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동사업으로 기지원받은 기업은 지원 제외 대상입니다. 모집 기간은 공고일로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며 사업비 소진 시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담당자 이메일 접수며 메일 주소와 제출 서류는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선정 방법은 선착순이며 제출 서류 완비순입니다. 선정 절차는 기업은 출장 완료 후 제출 서류 구비하여 신청, 신청 기업의 제출 서류 검토 후 선정, 선정 결과 통보 후 지원금 신청 계좌로 지급입니다. 참가기업 선정 제외 취소 사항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추진 절차는 사업 공고, 사업 시행, 신청, 선정 및 통보, 지원금 지급 순으로 진행됩니다. 기타 사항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문의사항은 경상북도 경제진흥원 마케팅팀 담당자를 통해 문의할 수 있으며 연락처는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신청 서류 양식은 경상북도 경제진흥원 홈페이지 접속 후 지원사업마당, 지원사업 안내, 이천이십삼 중소기업 해외 세일즈 개별 출장 지원 추가 모집 공고 클릭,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드툴은 동남아시아 수출 기업들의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매 전환율의 직접적인 성과를 보여주는 동남아시아 마케팅 애드툴. 마케팅이 고민이시라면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이메일과 블로그로 문의 주세요. 정부에서 주관하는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 및 창업 프로그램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